모닝 파워! 모닝 터보!
필요가 있긴 있는데
블리츠 로밍
자, 리랄
블리츠
인간신의 끝이 도래했다. 와, 퍼스트
그래까지.
이야 넘어오면서
블러드 와서 될까요? 와, 지갑 변동 잘 들어왔죠.
자, 지갑 변동에
지갑 변동.
이퀄라이저 오디 점멸 없거든요. 오디 오디로 가죠.
오디 버티지 못합니다.
오디 아 전사.
면서 저런 식으로 방템을.
자, 수정화살. 자, 파라노이아
이런 큰 그림을
자, 스펠 없어요?
체력이 없습니다. 버티지 못하네요.
와, 이걸 노린 거였다.
이야
세이야가 파라노이아 잡아냈고 더블 킬.
자, 더블 킬.
클리오 쓰면서 에코
자,
자, 에코
광역
수정화살
대박.
stun blasting
반대로
자, 이게 애쉬가
바루스 생존이 아
블래스팅
마무리
전사.
산타스.
풀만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퀄라이저 미사일에 자,
애쉬
자, 지갑 변동만 피하면 애쉬가 이겨요.
지갑 변동.
이렇게.
스킬 잘 피했어요. 근데
와, 이게 무슨 와일로터스.
와, 데려왔어요. 그래도.
그래도 1대1 교환. 오디 어그로 빼주고 그동안 세이야가 하지만 딜이
자, 세야 이제는 해야죠. 이제는 뭔가 해야죠. 와,
와,
뭔가
꿰뚫는
꿰뚫는
부족하고요.
화살.
화살. 자, 리랄이 여기서 잡힙니다.
자 리랄. 자 이거 애쉬
오, 앞점멸 화이트 로터스.
자, 와일로터스
세이야가 마무리해주고 이거 못 막아요.
이야, 럼블 본진 못 가요.
럼블이 못 막아요.
아, 이게 뭔가요?
넥서스.
아 이렇게 라이온 게이밍이
끝났어요, 게임. Oh my god.
세이야가 넥서스를 밀어내는데 성공합니다. 기가바이트가 자, 점멸을 뺐고요.
자, 3렙이래요. 적금화에. 오,
여기 먼저
이거 토마스
잡았는데요.
오.
야, 기가바이트 마린즈가
네. 이거 물어봅니다. 이거.
오 데미지.
야, 살렸어요.
야, 겠다는 얘기죠.
그리고 시간 역행.
아 근데 이거
자, 들어갔습니다.
자, 폭탄 대박, 폭탄 대박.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룰루
자, 둘.
와.
순식간 뉴비까지.
와
자, 그동안 억제기 체력 어느 정도 깎아놓고
오, 자이라, 자이라, 자이라.
놓고 레비가 자기가 잡아주고요.
자, 를 줄여줍니다.
니달리 점프? 제이스도 죽고, 이거 이러면 끝나요.
하나, 둘씩
이러면.
이거
가져가는데요. 더블 킬 스타크.
있어요, 안에.
네 레비의 화력이 어마어마하고요.
애쉬도 부활했습니다만 네, 우물 쪽에서 잡아내네요.
꽝. 와, 에이스.
에이스. 야 기가바이트 마린즈
결국엔 다 잡아내면서 넥서스까지 파괴를 시킵니다. 기가바이트.
굉장히 정직한 타이밍의 갱킹인데 이거 당해주면 안 되거든요. 아니 이게
자, 독시
어?
아 너무
점멸 빠졌고요. 자, 도착했습니다.
되나요? 이게 되나요?
몸으로 야
자, 크레옥스
몸으로 막았어요?
몸으로 아저
그러니까 둘 다,
선택점을
전멸로
카직스 점멸 괜히 써서 연막.
크록스
선취점에 이스로스 1대1 교환.
이거 그라가스
제발 이거 좀, 아,
프라이드 자존심.
평타 전멸
미리암 숨어라.
아, 여기서 큐큐모
그브 아힐!
큐큐모가 한방 와 회복.
와, 살렸어요.
파라노이아 잡혔습니다.
그러면서 에코가 파라노이아 잡았고요. 그라가스 합류 배달 되면서
자, 산타즈 버티지 못할 듯 여기서 잡아갑니다.
여기야, 더블 킬.
전사 1 보안으로 가는 것 같네요.
이거 그냥 직선으로 억지로.
자, 들어가 봅니다.
파라노이아 네.
파라노이아까지 잡아내네요. 큐큐모
그럼 미드 체력 관리 안 된 거를
카직스 하나 둘
쫓아가서 카인레스까지 더블
둘 잡았죠.
더블
킬.
더블 킬.
킬.
병행시간 교차
전멸.
글쎄요, 이게 브라움을 너무 강하게 문
일렬
자, 시온과 무게.
거 아닌가요?
그렇죠.
하지만 EMP 없어졌고요.
아니 브라움에 왜 다 쏟았죠?
자,
네,
그리고 살아갔어요.
수호천사 살았고요, 심지어.
죽었고 이거 터졌는데요 게임이?
야, 닷줄견이 독시.
독시 드디어 보여주나요 독시?
쪽 내각 포탑을 결국에는 밀어냅니다.
딜이 너무 약해요. 이즈 땡겼어요. 이즈 땡겼어요. 이즈 이즈
자, 빛의
밀렸고요.
이즈 이즈 이즈.
심판!
카인드리스 전사 블래스팅
와. 궁 없어요. 궁 없어요. 큐큐보 궁 없어요.
큐큐모가 잡히면요.
잡았습니다.
잡혔고 블래스팅이 마무리.
활용하면서 자, 이번 쌍둥이 포탑까지 확연하게 밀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 프라이드 전사.
닷줄견이 독시 적중률 좋아요.
넥서스의 체력이 먼저 사라졌습니다. 이번 경기. 자, 리랄
자 이거 오디가
내려오는 와중에 자,
딜
킬했고요.
수정화살.
전멸로.
연계
자, 레비
자 스킬 연계로 잡았어요.
잡았어요.
깔끔하게 퍼스트 블러드 챙겨갑니다. 라이언 게이밍. 네, 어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오 잠깐 오디!
어디 어디
이렇게 가면 안 되죠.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아니 왜 들어가요 그걸 오디?
어디
남이 말았어요. 남이
아니
어디.
말았어요. 먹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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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요.
오디
먹었어요.
자, 근데 어디가 들어왔거든요.
살아나갈
바로 버프.
더블 킬, 바로
수가.
나는 간다.
더블 킬.
애쉬.
뛰었어요. 여기.
자 스타크.
자, 손도 폭발.
잘 빠졌네요.
아 좀 애매하게 들어갔네요.
못 들어와. 이러면 충격파 때문에 들어오면 어?
하지만 충격파가 애매해졌고 세이야.
충격파 오고. 자, 그래 배달했어요.
쏴 소식이 터졌어요.
아 이걸 세이야가.
아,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나요?
오리아나가 사라졌습니다. 자, 뒤쪽으로 쫓아가면서 여기서
와, 진짜.
와 그라가스도 그렇고.
하나 이 선수의 순간이동 한 번에 정말 값어치가 있는 거죠.
네
자, 이거 막아낼 수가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요.
이거 못 막아요. 못 막아요.
아, 이거 릴라를 어떻게 막습니까 이걸.
이거 릴라 형대과도 못 막아요 이거는.
예.
릴라 어쩔 수 없이 전사하는 것 같고요.
네, 쌍둥이 포탑 넥서스 하나.
본진 1.4
여기서 기가바이트 마린즈가
2승.
쪽에서는 라이언 게이밍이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 가져가는데요.
이거 뒤에 알이 있고 이거 안 좋아요.
오디.
아 EMP
자, 줄타기
아, EMP 이러면 멘탈
큐큐모.
둘 다
터져요.
야 큐큐모 그만 좀 해라.
가져갑니다.
욕하죠 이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이거
아, 이거 무너지네요.
EMP 040입니다.
멘탈 터. 이거 세이야가
자르고
로토스 잡아낼 수 있을까요? 자, 세이야, 매호,
매혹. 아 매혹 점화로 오히려.
아,
빛의 심판,
아하하 프라이드
아, 자, 부패해서 설마?
전멸 남아있어요.
설마?
세이야 안 죽습니다. 이 죽으면 문제 있어요.
매우?
오히려 매혹. 야, 이걸 잡아냅니다.
와 세이야 전멸로 핑퐁.
줄타기 여기에서 잡아내려 트리플 킬 기록합니다. 화이트 로터스
갈리오?
오 도발 걸렸고 카인드리스
도발 바루스. 아,
사라집니다.
전사. 네.
네, 오늘
영웅 출연.
주면 꽝 떨어지고 이어지는
리신 왜 안 죽죠? 겨우 잡았어요.
죽긴 죽었는데
와, 너무 과감하게 들어왔는데요, 화이트 로터스.
그동안에
번 때문에 마무리가 안 되고 오히려 프라이드가
자, 체력 벗어나지 못합니다.
부패사슬 순.
전사 리신 구성장 큐모 루시아니
프라이드 잡혔고, 자, 큐큐모 줄타기 떨어진 것에
하나 둘 더블 킬
화이트 로터스.
경기 마무리 지을 수 있을 듯 쌍둥이 포탑 넥서스 라이언 게이밍 여기서
넥서스.
갈리오 궁 한 번 더 쓰면서 꽝.
꽝! 경기 마무리 지을 뜻으로 보입니다.
치 넘어와요. 리신이 top에 있으니까
자, 들어왔어요.
자, 술통각, 술통각!
동네
폭래까지 떨어지고 그레이브즈
대박!
사라졌어요.
전사 산타스 전사하고.
오, 크레센도! 데려갔네요, 노틸.
대신 1차 포탑으로 어느 정도 만족해 보는데 자, 쏘나 뛰었습니다.
자, 근데 턴이 넘어가서 샌도.
와, 크레센도!
아, 근데 이게
그리고 적군화의 반격!
와, 대바로 들어왔습니다.
마무리가 확실하게 안 돼가지고 어떡하죠? 들켰는데?
빠집니까? 빠집니까?
캔슬에 끝까지 가요, 이거를?
들켰는데요? 어떡하죠?
자, 새로 얼마 남지 않았어요. 들어왔어요.
가나요 이거?
들어왔어요.
자! 스틸은 실패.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자, 기가바이트가 가져갔습니다.
매우 빗나갔어요, 매우 빗나갔어요!
아, 매우 빗나갔어요.
자, 뒤쪽으로 빠져나가면서
자, 그래서 시간 오래 끌면 이즈리얼 오는데 이즈리얼 등장하기 전에 아, 죽었고요.
이즈 등장, 이즈 등장! 아리가 긁고 이즈 슈팅!
도시를 잡아내
자, 이즈리얼, 이즈리얼 blasting, blasting,
금파 이즈 슈팅! 적군화에 들었어요.
1대1 교환.
자, 옵티머스,
blasting, 이즈리얼 blasting.
아, 쏘나 더블 킬.
옵티머스 살았어요.
그래도 이거
자, 결국에 밀어냈습니다.
어?
자, 좌측
오.
몸통 박치기 감정적으로 썼어요, 독시.
쪽
근데 그 타이밍에 신다 잡았고요. 이거 밀리는 매우.
탈출. 매우?
자, 그레이브즈 잡았는데
아, 문제는 안에 들어와서 싸.
전부 다 밀어내.
럼블과 케넨이.
자, 들어갑니다.
와, 적군화에
자, 두 명 스턴.
아, 독시 그라가스
독시 버텼네요.
자, 김이남의 아리아.
잡히고요.
아, 밀어냈어요.
아, blasting 잘 컸는데 경기 끝나나요?
적군화에.
아니, 이즈리얼 706인데
자, 이즈 좀 앞이죠.
blasting blasting
그렇죠. 앞이죠. 해야죠. 뭐.
됩니까?
들어가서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가 여기서
끝나고 있어요.
아.
먼저.